본 영상은 Lobotomy Corporation SCP fan art예요. 시각화와 게임 설정을 위해 오리지널과 다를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려요. 참고로 Lobotomy Corporation 부분은 2차 창작 세계관이 언급된답니다. 마지막으로 재미있게 보셨다면 추천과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관리자 형님. 새로운 환상체를 데려왔습니다요. 아주 귀엽고 사랑스러운 아이라서 관리자님도 푹 빠져버리실 그런 아이죠. 근데 빠지시면 안 됩니다요. 빠지면 죽을 때까지 목매야 할지도 모릅니다요, 찍. 이 아이는 새손무리 황사님께서 제보해 주셨어요. 정확하게는 그분이 친구분과 며칠간 통화하면서 발견한 거지만요. 친구분의 마지막 연락에선 이젠 지쳤어, 멈추질 못하겠어, 또는 절대로 너는 보지 마라는 알 수 없는 말을 했다네요. 그 후 발견된 그는 체력 저하와 탈수로 죽어 있었어요. 너무 무섭네요, 찍. 식별 코드 5에 1에 166. 얼핏 보기엔 평범한 여자 같은데요. 인간형이라 1번이고 발견된 넘버는 166번째입니다요. 환상체 이름은 서큐버스, 등급은 테스입니다요. 작업 중 공격 유형은 2에서 4의 화이트 데미지, 이 박스는 10칸이고요. 이걸 작업 성공 구간으로 나눠보자면 0에서 3은 나쁨, 4에서 6은 보통, 7에서 10은 좋음입니다요. 억압 등급이 3 이상인 직원이 들어가자 그 자리에서 서큐버스를 막대했다네요. 서큐버스의 기분이 이 복스를 초과할 정도로 몹시 나빠져서 에너지가 오히려 감소되어 버렸죠. 뒷머리 커스텀이 없는, 즉 외관상 남자로 보이는 직원이 그녀의 격리실로 들어가면 바로 매혹에 빠집니다요. 그 후 격리실은 하트로 가려지는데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잭? 그 후 직원은 거기서 나오지 못하고 결국 사망할 때까지 서큐버스는 관리가 불가능해지죠. 통찰을 가장 좋아합니다요. 등급에 상관없이 매우 좋음이라 지혜 등급이나 에너지를 올리기 쉽겠어요. 클리포트 카운터도 없고 탈출 개체도 아니기 때문에 체력과 방어 유형은 없습니다요. 에고의 이름은 마리아. 수녀복인가봐요. 그녀의 순수한 성모와도 같은 의지가 깃든 정신을 기프트화했죠.
우선 슈트를 볼까요? 화이트 견딤, 레드 보통, 블랙 견딤, pale 약점이네요. 제조 비용과 수량은 각각 30과 3, 장착 조건은 없습니다요. 그리고 추가 효과도 없죠. 에고 웨폰은 목에 거는 십자가가 달린 묵주예요. 공격형 데미지가 아니라 회복 버프를 할 수 있네요. 이 묵주는 아주 느린 속도로 기도를 한 번씩 할 수 있는데 그때마다 10의 보호막을 얻을 수 있어요. 모든 속성의 데미지를 막아줍니다요. 제조 비용과 수량은 각각 70과 1, 장착 조건은 지혜 3 이상이에요. 에고 기프트는 0.5% 확률로 획득할 수 있는 수녀 베일이에요. 머리 위에 착용하는 것이고 추가 효과는 마리아의 보호막을 5나 더 올려주죠. 세트가 아니라면 의미가 없겠군요. 서큐버스는 평균적인 키에 마른 몸매를 가지고 있는 10대 후반의 인간 여성이에요. 얼핏 19살로 추정되네요. 모발 성장 속도가 월 20cm가량으로 보통 사람에 비해서 빨리 자라고 건강 상태가 좋지 않죠. 담배나 분무제 같은 기관지 오염은 물론 피부가 몹시 민감하고 압박궤양이 생겨서 옷을 입을 수가 없다네요. 참으로 안타까워요. 서큐버스의 능력은 남자들이 그녀를 봤을 때 나타나요. 시각적으로 접촉한 인간 남성은 자신의 취향과는 상관없이 그녀에게 몹쓸 짓을 하려고 한다네요. 그래도 보이지 않으면 그 충동을 70% 확률로 멈출 순 있다네요. 또한 여기 감시 카메라처럼 특수한 게 아닌 일반적인 매체물로 접촉해도 그 능력이 효과가 있는 걸 확인했어요. 그녀는 일주일에 한 번씩 인간의 신체에서 배출되는 액체를 1cc씩 마셔줘야 해요. 너무 더럽지만 순전히 생존을 위해서죠. 일정량을 섭취하면 일반적인 음식도 먹을 수 있으니까 그렇게 번거롭진 않을 겁니다요. 오늘의 브리핑은 여기까지입니다요. 여러 가지로 가연환상체네요. 몹쓸 짓을 당하질 않나. 그리고 형님, 저 모이 맛이 떨어지려고 합니다요. 속이 메스꺼려 얘기는 여기까지 해야겠네요. 아무튼 신경 잘 써서 관리해 주십시오. 저는 쉬러 가보겠습니다. 무슨 일 생기면 그래도 불러주십시오. 아이고 두야.